저희 회사에서 한 분이 계시긴 하거든요. 그분이 이 업계에서는 어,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어, 기술사 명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거든요. 이 업계에 있는 뭐 비파괴뿐만 아니라 그 이외에 뭐 제조업이나 뭐 용접, 금속 이런 관련 부분에서 이제 지식이 굉장히 많으신 분, 분이라 뭐 저희가 너무 많이 배우고 있죠.
김 부장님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팀 중에서 에이스 중에 에이스입니다. 항상 자기 개발을 많이 하시고요. 자격증도 많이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죠. 그분이 아니시면 누구시겠어요? 한 분야에서 오래 일하신 분인데 부장님이 끊임없이 노력하시면서 열심히 하시는 선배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삼영엠아이텍의 용접 외길 사십육 년차 김후진입니다. 저는 칠십팔 년도에 직업훈련을 거쳐서 용접사로 입사해 특수용접 분야의 전문가로 현재까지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무와 이론 공부를 병행하면서 기능장, 기술사, 박사학위까지 취득하면서 이천십일 년도에는 대한민국 명장에 선정도 됐습니다. 제가 도움이 되었다는 인정을 받은 기분이라서 얼떨떨하면서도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없다는 건 뭐 거짓말이겠죠. 아무래도 제가 처음 일을 배우고 시작했던 시대와는 정말 많은 것이 변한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젊고 유능한 새로운 직원들도 많이 입사하고, 그럼에도 제 경력과 경험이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저도 연구하며 다가가다 보니 세대가 통합으로 더 생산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년의 나이를 넘어섰지만 동료와 후배, 회사와 지역사회를 위해 제가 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은 여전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껏 일궈놓은 일터와 꿈꾸던 현장에서 능력이 다하는 데까지 현역의 길을 계속 가고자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많은 역할을 했던 그 노하우를 저희 회사에 전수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저희 기업에는 굉장히 성장력이 될 수 있는 아마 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어떤 젊은 친구들도 많이 필요하겠지만 고령자라 해서 사회의 역할이 좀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고령자라도 자기 분야에서 충분히 자기 노하우를 회사 또한 또 후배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많이 고용을 확대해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